오늘 오늘 뭐 오늘 뭐 20% 장난 아니던데.
아니 근데 뭐 인터뷰 뭐 나의 인터뷰 목적은 이제 그거야.
어,
컨셉을 이제 이렇게 내가 너를 이제 설득을 하는 거야. 에코프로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뭐 판이 기울었다.
어, 어, 음,
판이 기울어서 이제 나의 확실한 근거를 바탕으로 지금 그러면은 뭐 그 지난주에 얘기했던 것처럼 에코프로가 80만 원 가는 게 빠를까?
어,
엘앤에프가 24, 5만 원, 뭐 7만 원 가는 게 빠를까? 그걸 잠깐 얘기했잖아.
음.
근데 지금 똑같은 상황이야.
네, 제가 졌습니다. 네, 할 말이 없습니다.
어, 똑같은 상황이라고. 그래서 근데 내가 봤을 때 뭐 지금도 상황은 내일 상황 동일하거든.
음,
에코프로가 100만 원 갈 확률이랑 엘앤에프가 27만 원 갈 확률이랑
음, 어,
뭐 에코프로가 확실하게 높다고 보거든.
음,
그러니까 이제 네 이제 영상이 어떻게 보면 엘앤에프 그 추천으로 인해서 그나마 좀 사실은 좀 원성을 받았는데 여기서 이제 전환점이 나오는 거지.
음, 음.
꼭 네가 엘앤에프를 고집할 필요는 없는 거야. 약간.
어, 그렇지. 내가 뭐 엘앤에프를 꼭 고집할 필요는 없지. 돈 되는 걸 쫓아가면 되는 거니까.
그렇지. 그리고 이제 거기서 이제 어떻게 보면은 새로운 관점이 나오는 거고.
음, 음, 음. 그 말은 맞지.
그게 내가 봤을 때는 단순히 유튜브 뭐 조회수, 영상 이쪽에서는 확실하게 나올 거야.
음. <laughs> 내 채널의 조회수를 걱정해 주는 거야, 지금?
아니 그것만 해. 아니 그냥 그 예전에 그 뭐냐 그 에코프로 투자자의 통화 있잖아.
어,
그거 그냥 그 연결해서 하나만 만들면 될 것 같다 내가.
알았다. 내가 오늘 한번 만들어 보지.
그래 나중에 그 네가 괜찮을 때 한번 연락을 해. 어.
근데 뭐 이제 에코프로, 어, 얘기해봐라. 지금 얘기해도 괜찮다.
지금 아까 그래?
어, 지금 잠깐 밖에 나왔어.
어 에코프로가 에코프로가 사실 그 나의 가장 기본적인 근거는 이제 공매도 잔고였거든.
음. 오늘 에코프로, 어, 음, 공매도 잔고.
공매도 잔고가 에코프로가 1.1조가 남아 있었는데 그건 이제 공매도 잔고는 결국에는 상환을 해야 되는 거잖아.
음, 그렇지.
근데 이게 주가가 떨어질 때는 이제 그 공매도가 계속 늘어나면서 쇼트를 치는 사람들이 수익을 봐.
음,
근데 그 주가가 올라간 상황에서는 얘는 잠재된 그 매수 대거든. 잠재된 매수 대금이야.
그렇지. 숏스퀴즈를 얘기하고 싶은 건가? 어,
그렇지. 어, 그렇지. 그러니까 그 숏 스퀴즈가 언제 나오냐를 가지고 계속 이제 개미들이 기다리고 있었는데,
음,
마침 7월 달에 수주 공시가 나온다는 사항이 그게 이제 좀 퍼졌어, 약간.
음,
퍼져 있는 상황이었어.
음,
지난주에 좀 그랬거든.
음, 음,
지난주 외국인들이 던져낼 때 이제 그걸 알고 있는 사람들 많이 샀겠지.
음,
그리고 그게 이제 외국인들이 갑자기 다시 코스닥으로 들어오면서 가장 많이 매수한 게 에코프로겠지. 오늘 실제로 에코프로를 제일 많이 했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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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늘 그러니까 이제 그 외국인 자본 중에서 뭐 이제 공매도를 회수한 사람도 있겠고 아니면은 지금 이걸 노려서 같이 주가를 올려버린 사람도 있겠고
음, 음,
이제 뭐 그 수요 맞물려가지고 오늘 20%로 가버린 거지. 근데 다른 종목들은 사실상 근데 이런 현상을 일으키기 힘들어.
음.
숏스퀴즈를 만드는 게.
사실 이게 굉장히 그 이례적인 상황이라서, 그치?
어,
그래서 이런 상황을 뭐 계속 만난다는 게 쉬운 상황은 아니지.
그렇지. 그러니까 어,
그런데, 그런데 다 어느 종목이든 공매도는 있고
어,
한데 에코프로에서만 유독 숏스퀴즈를 기대할 수 있는 거는 그만큼 개미들의 관심이 많기 때문이고,
왜냐하면은 어떻게 보면은 그 암묵
근데 개인들의 투심은 사실 응집력은 별로 없거든.
근데 원래는 개별 종목들은 그런 움직임이 없거든. 근데 에코프로 관련 주식들.
음.
근데 뭐 에코프로 그냥 지주회사 여기가 가장 움직임이 세. 그게 암묵적인 카텔이 만들어져 버린 거야.
왜, 왜 그럴까?
어.
왜 에코프로만 그럴까?
왜냐면은 유튜브에서 그렇게 지금도
왜 에코프로 BM이랑 엘앤에프는 상대적으로 덜 한 거지?
엘앤에프는 사실 그 프레임이 어떻게 보면 엘앤에프는 개미들이 올린 주식이 아니다. 기관이랑 어떻게 보면 기관이랑 외인이 사고 있었거든.
그래, 외국인 비중이 높아. 어.
어, 그래.
그럼 에코프로 BM은
그래서 에코프로 BM도 개인이 비중이 높긴 한데 에코프로 BM은
근데 왜 에코프로만큼 안 올랐을까?
그거는 조금 좀 나도 좀 미지수네. 근데 그게
그러니까 이런 거에 대한 뭔가 명확한 자신이 없다, 뭔가 좀 명확한 기준이 없다 보니까 내가 에코프로를 못 사는 거야.
예.
내가 잘 모르겠어서.
아,
자신이 없는 거지. 저걸 샀을 때 내가 확실히 또 숏스퀴즈를 내가 기대할 수 있을까? 어, 다른 종목들은 이렇게 비교를 했을 때 내가 들어갈 수 있는 뭔가 좀 명확한 근거가 없어.
근데 어 명훈아, 근데 그 이게 그 주식시장의 흐름이라는 게 보면은 우리가 이렇게 동물들이 이렇게 떼지어 갈 때 뭐 그 옛날에 버팔로 들소나 흑소 떼들이 떼지어 갈 때 보면은 그 소들은 이제 그 앞에 있는 선두를 따라서 가거든.
음, 음, 음,
그러니까 근데 그걸 그 선두는 뭔가 방향을 잡고 가겠지만 그 뒤에 있는 애들이 그냥 따라가는 거란 말이야.
음, 음, 음,
그래서 그냥 그 흐름이 자체가 그쪽으로 몰아가기 때문에 그 뒤에 따라오는 자금들은 말 그대로 그냥 그게 주가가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아니면 선두가 가고 있기 때문에 그걸 밀어주면서 가는 경향이 있단 말이야.
음, 음, 음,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가 에코프로 말할 때 항상 광기라고 말하잖아.
음,
광기로 매수를 한다.
음,
대부분 사람들이 비슷한 심리야. 어, 이거 에코프로 지금 오늘 20% 갔는데 그럼 내일 과연 내일 하한가 다시 20% 보내버릴까? 20% 하한가 간다고 생각하는 사람 없을걸? 적어도 뭐 장중에 잠깐 초반에 조정 나오다가 다시 끌어올릴 것이야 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을걸?
음, 음,
그래서 그것 때문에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제 그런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많이 있으면은 그게 매수세로 바뀌어버린다는 거야.
음,
근데 뭐 외국인이나 다른 기관은 사실 그걸 바꾸려고 계속 시도를 하고 있어.
음,
계속 해왔었고.
음, 음,
그래서 반도체 쪽으로도 계속 이제 수급을 주고 아니면 이제 뭐 엘앤에프든 아니면 포스코 옛날 한때 포스코 쪽으로 많이 그 매수를 줬었거든.
음,
근데 그 흐름 자체가 안 바뀌었어. 개미들의 매수세가.
음,
물론 이제 그 개미들은 이제 에코프로를 투자하고 있는 개미들이지.
음. 그러니까 결국 현재 에코프로의 그 20% 상승에 대해서 설명할 수 있는 거는 수급 말고는 없다는 거지.
그렇게 던지고 버려도 수급, 수급. 근데 수급이 수급인데 그렇게 수급이 오늘 터진 이유가?
음. 그러니까 공매도 숏스퀴즈에 따른 수급 이렇게 정리하면 되는 건가?
응, 맞다. 맞아. 그밖에 없어. 심플해. 아주 심플해.
근데 아무튼 뭐 네 논리가 맞아 들어가고 있는 상황이라서
근데 이제 아, 그렇지.
참 그러니까 이해하기는 참 어렵지만은 일단 현 상황은 그렇잖아.
어, 그렇지.
어.
근데 그 나는 근데 나도 그 내가 만약에 에코프로를 안 가지고 있고 다른 종목을 가지고 있는데 에코프로로 넘어가자라고 했을 때 과연 내가 할 수 있을까?
음, 음, 음,
이런 생각을 해봤거든.
음, 음. 뭐 지금 시점에서 또 에코프로를 더 추천할 수도 있다?
근데 그거는 사실상
너의 입장에서는 더 올라갈 것이다.
그렇지, 그렇지.
얼마까지?
지금 근데 오늘 20% 나왔으니까 이번 주에는 적어도 105만 원은 깬다고 보거든.
105만 원?
어. 근데 그게 크지가 않아, 명간아. 10% 오르면, 보상치 들어오면은 그냥 또 지금 한 주 동안 20% 오르면은 지금 거의 110만 원이야.
아, 그치. 아, 맞아, 맞아, 맞아. 아, 맞아, 맞아. 그렇지. 맞는 말이지.
어. 그러니까 뭐 그게 그냥 금액대가 커서 그렇지 사실상 비율로는 높진 않아. 어.
맞지. 비율이 중요한 거니까. 아, 근데 참 신기하다. 나도 오늘 그 현상을 보면서, 그러니까 뭐 일하느라 깊이 생각은 못했지만, 너의 그 주말에 했던 얘기가 맞아 떨어지나 보다.
음.
이렇게 생각을 했지. 뭐 옆에 있던 엘앤에프도 같이 뭐 좀 덩달아 덕을 본 것 같기도 하고 뭐 비율은 좀 크지 않지.
항상 아쉬운 거는 이제
음.
이게 뭔가 2차 전지들이 달릴 때 왜 골고루 달리지 않나. 그러니까 우리가 기대하는 거는 저평가된 애가.
잠깐, 야, 홀딩스는 얼만큼 올랐지?
잠깐만, POSCO홀딩스는
나도 봐봐야겠다.
퓨처엠 4.5%, 홀딩스가 홀딩스 3.6%. 나쁘진 않았네.
POSCO홀딩스가 3.6%. 그러니까 에코프로랑 POSCO홀딩스가 좀 같이 커플링되는 경향이 있었는데 이제 그런 것도 아니네.
예.
<laughs>
근데 지금은 어떻게 시장이 어떻게 흘러갔냐면은 그동안 외국인이 코스닥을 엄청나게 팔았거든.
음,
거의 2주 가까이 내가 알기로는 매도를 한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자금들이 다시 그냥 돌아오는 순간이었어.
음, 음, 음,
근데 그 돌아오는 순간에 하필 이제 에코프로는 그 들어오는 수급이랑 숏 공매도의 회수가 겹쳐버린 것 같아.
음,
그러면서 이제 돈이 엄청나게 돌아버리니까 이제 뭐 단타가 들어오든 이제 외국인 입장에서도 지금 이제 다시 2차전지 사야 되는데 누구를 사는 게 우리한테 이득이 될까라고 생각했지.
음, 음,
근데 내가 만약에 지금 숏 물량을 안 가지고 있는 외국인이다.
음.
그럼 그냥 공매 에코프로 숏 물량 가지고 있어도 어 지금 에코프로가 이렇게 안 떨어지는데 빨리 갚아서 손실 많이 해야지. 아니면은 내가 손실이 없는 사람 그냥 말 그대로 내가 투자를 해야 되는 상황이다 하면은 그 숏스퀴즈를 노리고 그냥 에코프로를 사버리겠지.
아무튼 내 머리로는 아직도 좀 명확히 이해가 안 된다. 그 이제 수급이라고 하는 것도 사실
맞아. 이거는 진짜 소설이야. 어.
명분이란 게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 예를 들어 지금 이제 단순히 그 수주공시 기다리는 수주공시 그거 하나만으로 수급의 뭐 싸움이 이렇게까지 벌어진다? 그거는 좀 설득력이 떨어지는 것 같고.
근데 그 수주 공시 그리고 지금 한창 그 2차전 ETF 만드는 거 뉴스 봤어?
그거는 뭐 엘앤에프 거기는 안 들어가냐? 거기 들어가냐?
어, 그치. 그러니까 다 들어가 있지. 자, 그런데
그러니까 난 이거야. 왜 에코프로냐 이거지. 다른 애들도 다 있는데 왜 에코프로야?
왜 에코프로?
왜?
결국에는 그거를 이해하려면은 이 공매도 잔고, 공매도와 매수세의 싸움을 이해를 해야 되거든.
그러니까 뭐 에코프로BM은 없냐? 뭐 엘앤에프는 없냐? 다 있잖아. 조금씩은. 아, 많이 많이 있지.
그렇지.
조금씩이 있는 것도 아니야. 많이 있어. 근데 왜 그 중에서 에코프로냐?
어. 에코프로 자체가 뭐 단타를 워낙 많이 치니까 사람들이.
그러니까 이거에 대한 명확한 이해가 되지 않는 이상 내가 에코프로를 살 수는 없다.
어.
살 리는 없다. 너도 지금 들고 있으면서 설명을 정확히 나한테 해줄 수가 없는데.
그게 눈에 보이는 것만 설명을 하지 자식아. 그게 하면.
그치, 그치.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만큼 어려우니까 접근을 안 하는 거야.
그러면 야, 세상에 그치 무형적으로 돌아가는 것들인데.
그냥 난 자신이 없으니까. 내가 만약에 자신 있다 하면 나도 들어갔겠지. 자신이 없는 거지, 난. 그게 내 실력인 거고. 오늘 유튜브 댓글에 누가 그러더라고.
어.
이젠 누가 엉터리인지 알겠지? 그러면서
<laughs>
<laughs> 보면서 그래요, 그래요. 근데 음,
아니 그래 뭐 주가 예측하는 건 뭐 누가 할 수가 없는 거지 사실은. 어.
그냥 그저 기다릴 뿐이지. 지금도 뭐 사실 뭐 마음은 평온해. 아, 부럽기도 하면서도 한편으로는 어차피 내가 못 샀을 주식이고, 그치? 내가 아쉬워할 것도 없다. 그냥 내 주식 기다리면 된다. 어쨌거나 섹터가 전반적으로 움직였으니까 오히려 그냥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마음도 생기더라고.
근데 지금도 지금 그 수익 상태인 거지.
응,
그러니까 이제 너 같은 경우도 수익
응, 그치. 그래서 물론 지금 수익률을 뭐 대부분 반납하긴 했지만
상태. 그래. 어떻게 보면 어,
그래도 버틸만 하다, 기다릴만 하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다. 야, 이제 일해야겠다. 씨.
어 그래.
일한다. 수고.
에코프로 주주로서 남한테 추천하는 것도 사실은 욕심이야. 어떻게 보면 내가 이래서 좋으니까 너도 그렇게 해라고 하는 게 어떻게 보면
어, 근데 결과적으로는 네 말이 맞았지 뭐.
그렇지. 아, 앞으로 어떨지 모르니까 또.
어, 어, 오늘까지 봤을 때는
영환아, 이번 달은 내가 맞을 거니까 어, 그렇게 알아라.
뭐 그래 알았다.
이래라, 자식아.
일할게. 수고.
음.
음.